내 아들아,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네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 말하는 것을 생각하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종말 마지막 때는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미지근한 시대가 될 것이라, 이렇게 우리 주님이 미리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날 이 세상을 보면 세상 일에는 머리 터지도록 피 터지도록 일하는 사람이 아주 천지에 깔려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일에 충성된 사람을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요한계시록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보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예, 여기 소아시아 일곱 교회 우리 하나님이 편지를 주셨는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종말교회입니다. 종말교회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오늘날 현대 크리스찬들의 우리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딱 이런 신앙입니다. 뭐 이런 것이 종말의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참된 거듭남의 복음도 없고 참된 거듭남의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사람도 찾기가 힘들고, 또 거듭남의 복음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룩한 교회, 사랑의 핵융합을 한 거룩한 교회를 이룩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야 되는데, 이런 실질적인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대해서 온 마음을 다 들여서 충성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이런 사람이 찾아가기 힘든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목숨 맞춰 충성해야 될 그 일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도 않고 초점을 잘 갖지도 않습니다. 자, 그러면 누가복음 십팔 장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칠 절 이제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예, 우리가 구원의 말씀도 듣고 그 다음에 우리 세생활의 말씀도 듣는데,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도 충성된 자가 들어갑니다. 그걸 잘 알아야 됩니다.
여기 보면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자, 누가복음 십사 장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겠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여기 나와 있죠. 이십오 절 보시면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 시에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너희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온 마음을 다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의 헌신된 마음이 필요하냐? 목숨까지 미워할 정도로 헌신되고 충성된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오늘 많은 사람들이 성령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묻는데 자기 목숨까지 미워할 정도로 십자가 앞에 달려가지 않으면 절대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경험도 할 수 없고 또 거듭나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본래, 본래 복음은 그와 같은 그 헌신과 충성에 기초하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충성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자, 디모데후서 이 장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 이 절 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예, 대단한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 이 그런 논, 우리 최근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기초소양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이 충성의 기초소양을 가진 사람이 있고 그 영성에 있어서 기초소양에 있어서 충성의 기초소양을 가진 사람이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은 아무리 강권을 해도 따라올까요? 안 따라올까요? 안 합니다. 뭐 자기에게 좀 이익이 된다든지 뭐 자기 뭐 구매에 맞다든지 하면 어느 정도 신용을 하겠지만 목숨 바쳐 절대 따라가지 못합니다. 충성된 사람이 부탁해라. 역사를 통해서 보면 뭐 조나단 에드워즈나 조지 필드나 존 웨슬리나 이런 분들 젊을 때 삶을 보면 얼마나 충성됩니까? 홀리클럽 같은 그런 그 동아리는 얼마나 거룩하고 경건했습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지만 그러나 주님을 섬겨야 되겠다는 그 열망 때문에 사람들의 조롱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겼던 자들이 조지 필드, 찰스 웨슬리, 존 웨슬리 이런 사람들이 함께했던 이 홀리클럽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통해서 영국과 미국의 천칠백 년대 이 대각성운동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충성된 사람이 항상 있습니다. 이 충성된 사람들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로 나타나면 역사가 바뀌는 거고, 그런 논이라고 그랬는데 그런 사람이 없으면 세상이 곤비해지겠죠. 그래서 바로 그 말씀입니다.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충성된 사람들이 필요한 겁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정점에 올 줄을 알았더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예, 종말에 관한 말씀입니다. 종말에 관해서 말씀을 하시다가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사십사 절 보시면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사십오 절 보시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야 되죠. 이게 특별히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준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 영의 양식을 주는 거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신실하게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해줘야죠. 오늘날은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일에 사람들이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사람 잘 보세요? 그냥 뭐 세상 일에 그냥 파묻혀 살죠. 또, 또 설교자를 하더라도 헛된 기복주의 설교나든지 사탄의 이상한 변형된 타락한 그런 말씀이나 가르치지, 생명의 말씀, 거룩한 말씀, 거듭남의 말씀, 영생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사람이 잘 없잖아요. 그래서 나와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는데, 거룩한 복음을 위해서, 거룩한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이 필요한데 오늘날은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실제로 이와 같이 거룩한 복음을 나눠주는 건 고사하고 본인이 거룩한 거듭남의 복음 아래서 참으로 거듭난 사람도 찾아보기 힘들잖아요. 오늘날은 본인이 거듭난 사람도 찾아보기 힘든데 어떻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사람을 잘 보겠습니까? 그래서 이 구원론도 충성의 정신, 자기 목숨까지 미워할 정도의 정신이 있어야 구원의 문턱을 넘습니다. 거듭남의 문턱을 넘고, 이런 사람이 또 때를 따라 양식을 또 목숨 바쳐 전하게 되는데, 오늘날은 구원의 문턱을 목숨 바쳐 넘고자 하는 사람이 아주 눈을 씻고 봐도 찾아보기 힘들고, 또 구원의 문턱을 넘으려면 목숨까지 미워하면서 옛사람을 부인하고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사실 자체를 전하는 사람도 눈을 씻고 봐도 찾아보기 힘들고, 다 회개치 않은 채로 세상에 파묻힌 채로 살아가고 또 그렇게 방치하는 게 오늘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예, 달란트 비유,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예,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달란트라고 하는 은사죠, 은사. 자기 은사를 얼마나 은사대로 봉사를 해서 하나님께 헌신했냐에 따라 가지고 나중에 심판을 받든지 칭찬을 받든지 하는 겁니다. 이때 주인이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이십일 절 보시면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는. 결국은 이 충성의 문제입니다. 충성. 종말에는 이 충성의 문제예요. 충성. 지금 종말 아닌 뭐 과거에 살았던 우리 성도들도 나중에 주님 앞에 가면 이 충성의 문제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겠지만 특별히 종말에는 더 이 충성의 문제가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고린도전서 사 장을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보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예, 여기 보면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우리 지난 한 해 동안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로 또 수고하신 분들 많이 계신데 이 맡은 자에게 필요한 건 충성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책임을 맡았느냐, 그건 자기가 해야 될 몫이에요. 거기에 충성을 해야 하나님이 인정을 해주십니다. 그냥 하나님 일에 태만한 자는 구약에 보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 우리가 충성의 덕목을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그 유명한 말씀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을 잊어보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예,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이게 우리나라 속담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하나 보면 열을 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얼마나 이 작은 부분에까지 충성하느냐, 이걸 보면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그렇죠. 이 하나님 앞에서는 지극히 작은 것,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는 거 하나를 보면 다른 건 안 봐도 뻔합니다. 바로 그 말씀입니다. 자, 이제 요한계시록 이 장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서머나 교회 주신 말씀입니다. 이 장 십 절 보겠습니다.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예, 우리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교회에 무슨 말씀을 주셨느냐? 이 서머나 교회에만 주신 게 아닙니다. 우리 모든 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헌신은 죽도록 충성하는 거예요. 이게 적당히 충성은 안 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같이 이렇게 복음의 본질을 강조하는 교회는 성경대로만 됩니다. 저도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보니까 성경의 모든 말씀이 다 이렇게 깨달아지고 느껴지고 적용되게 그렇게 인도해 주신 그런 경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 성경의 말씀들은 우리 모든 교회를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죽도록 충성해야 그때 열매가 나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데 예를 들면 휘필드가, 영국의 사역자인 휘필드가 미국까지 가서 일 차 대각성을 일으켰는데 목숨 내놓지 않고 적당하게 했다면 그런 역사가 일어났겠습니까? 이 복음을 전하는 것도 우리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도 그 이전에 뭐 후스라든지 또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의 피를 흘렸습니다. 그리고 루터나 칼뱅 같은 종교개혁자들도 수많은 핍박과 살해의 위협 속에서 그렇게 복음을 전해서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새로운 빛을 하나님의 교회에 가져오는데 큰 역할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생명의 역사는 죽음과 상관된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으로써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처럼 너희도 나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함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복주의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 믿는다는 게 그냥 뭐 복 받으려고 다니는 게 아닙니다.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고 다니는 그런 게 아니에요. 죽도록 충성하기 위해서 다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보겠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네가 어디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내가 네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예, 여기 나와 있잖아요. 버가모 교회 십삼 절 보시면 내가 어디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이 버가모 교회는 사, 오 세기 로마 제국과 결탁한 교회라고 그랬습니다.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사단이 자리를 틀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여기 나와 있잖아요. 너희 가운데 곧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교회 가운데 사단의 위가 있고 사단이 그곳에 틀을 잡았다는 겁니다. 너희 가운데 곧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도다. 이 안디바는 어떤 증인이라고 그랬습니까? 충성된 증인, 충성된 증인이라. faithful 영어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믿음직한 그런 뜻이죠. 충성된, 믿음이 있는, 믿을 만한 그런 뜻이죠. 이 충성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때도 충성되게 믿을 만하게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갖고 믿어야지, 믿는 둥 마는 둥, 이 간보는 사람 많습니다. 이게 참 이 시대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이 충성됨이 없는지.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랬을 때도 충성된 마음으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으니 나도 주를 위해서 죽겠습니다. 이게 의리 있게 기도하는 거죠. 그게 충성된 자의 회심 기도입니다. 근데 이 기도를 빠뜨리는 사람 많습니다. 그냥 복 받으려고 믿는 거는 상대방을 이용하는 거 아닙니까? 인간관계에서도 상대방에게 뭔가를 자꾸 뺏고 얻고자 하면 이건 조금 이상한 관계예요. 우리가 주님에 대해서도 충성된 마음으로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으니 저도 기쁨으로 주를 죽겠습니다. 이게 제대로 된 회심 기도인데 그런 충성된 마음, 신실한 마음이 없는 거예요. 믿었다가 안 믿었다가, 믿는 둥 마는 둥, 또 내게 이익이 되면 믿는 척 했다가 또 귀찮으면 안 믿고, 이런 사람이 거듭남을 체험하겠습니까? 못하겠습니까? 거듭남을 절대 체험 못합니다. 비스무리하게 뭐 체험한 듯이 행동하고 싶어 하지만 그 삶 가운데 충성의 모습이 나타나겠습니까? 안 나타나겠습니까? 절대 나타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 보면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그러니까 죽임을 당할 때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이 정도 돼야 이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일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예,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충성된 증인이라. 주님은 충성된 증인이시다. 자, 삼 장 십사 절, 삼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예, 여기 나와 있죠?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예수님이 이렇다는 거죠. 예수님은 충성되고 진실한 증인이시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신실하시고 진실한 증인이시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성도들도 충성된 신자가 돼야죠. 충성된 신자. 왜 이 마지막 때에는 참된 거듭남의 복음이 잘 없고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가 잘 보이지 않을까요? 바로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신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이제 점점 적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십오 절 보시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럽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더럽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십육 절 봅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예, 올해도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내년이 시작되는데 내년이 어떻게 될지는 우리가 뭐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원래 오실 수도 있고 뭐 오늘 오실 수도 있고, 오늘 오셔서 주님은 누구를 찾겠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을 찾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 감사교회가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눈에 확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자. 또 현실적으로 또 그런 사람들이 좀 부족하다고 치면, 혹시나 그런 사람이 부족하다고 치더라도 냄비를 잘 만들어 가지고, 엄청나게 좋은 냄비를 만들어 가지고, 큰 냄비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 감사교회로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성도들은 딱 합쳐가지고 시너지로 또 뭔가 충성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시고, 내년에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참되고 충성된, 또 착하고 충성된 성도, 또 그런 열매 맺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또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로서 다시 오시는 주님을 우리 다 같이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이천이십이 년 되도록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교회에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